안녕하세요. 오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 뻗는 정석 쓰고 음, 한 칸이 보통이지만 이런 거 한번 가볼까요, 저도? 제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한번 가보죠. 아, 밀어서 늘면 그때 입구자나 두, 이런 걸 두겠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넘어가면 여길 젖히겠다? 그럼 늘어서 교환을 시키고 선수를 잡아 다른 데 간다. 별론가? 자, 이거 저, 이거 늘면 빠져나온지 이거 놓을 텐데 밀어서 어, 왜? 에이. 살짝 고민했어, 순간적으로. 아, 지금도 어, 지금도 지금 지금도 지금도 늘어야 되나? 아니죠. 지금은 <laughs> 젖혀야죠, 당연히. 나 뭐하니? <laughs> 아니, 당연한 걸 생각을 하고 있어. 아, 나 진짜. 늘면서 집을 지어야지. 지금 뭔 생각을 하니? 넘어가는 거에 현혹돼가지고 시야가 좁아졌어, 순간적으로. 자, 늘면서 일단 짭짤하게 챙기는 거죠. 삼삼 들어옵니까? 살려주고. 어, 거기를. 자, 이건 이제 일리가 있어요. 찝고 막을 때 단수 치면은 있는 순간에 넘는 수가 없어져요. 자, 너무 땡기나? 실리를? 근데 이게 작은 실리가 아닌 것 같아서 지금은 땡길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어도 되고 호구 쳐도 되겠죠? 잇는다. 잇고 늘 때 하나 밀고 손 뺀다. 어떨까? 자, 호구 치고 늘 때 하나 밀고 밀고 늘 때 여기를 지켜버릴까? 지금 뭐 여기 넘어가는 거는 별로 그렇게 커 보이진 않고요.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흙도 나름대로 두터워가지고 괜찮네요, 모양이. 뭐 어찌됐든 나중에 저 두터우면 다 껍데기가 될 거니까. 집만 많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바둑이.
음. 자, 견실하게 눈목자 걸침. 두텁기 때문에 약간 견제하는 의미에서 사선 쪽으로 큰 눈목자 갑니다. 아, 들어간다. 상대도 지금 이쪽의 형태를 의식하는 거예요. 자, 일단 지켜주고. 부분적으로 좀 악수지. 집으로는 뭐 너무 악수죠. 일단 침투하는 수부터 없앴고, 그리고 다가왔을 때에도 뭔가 지금은 견고하기 때문에 다가와도 별로 뭐 겁날 건 없어요. 근데 뭐 흑도 일단 다가오는 건 뭐 거의 당연한 것 같고. 자, 이때 음, 이때 여기 밀고 싶다. 이 흑이 요거 밀어넣는 걸 좀 아낀 것 같은데 혹시나 침투할 여지가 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건 아낄 자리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또 제가 먼저 밀어, 밀어가는 게 이게 엄청 두터운 것 같아. 일단 두 점 머리를 눌러가는 의미도 있지만 이 귀 쪽에 침투를 좀 없애고, 그리고 상변 쪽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전개를 했을 때도 이 자리는 좋은 자리입니다. 아, 심지어 받아줘요. 어, 그러면 너무 고맙지. 어, 이거는 여기를 받았다는 것은 이것까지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거 찔렀을 때 어차피 막으면 끊는, 끊으면 그, 그게 더, 더 괴롭지. 아니면 찔렀을 때 물러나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은 뛴 수에 대한 의미가 크게 있나 싶기도 하고. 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받았죠. 그럼 여기서 좀 이득 받지. 자, 그 다음 이제 하변 또 폭파 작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지, 하변은 더 완성된 다음에 폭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집도 아닌데 공배 아닙니까? 공배? 공배를 폭파한다는 자체가 의미가 없잖아. 요즘 누가 공배를 폭파해? 자, 또 침투. 그냥 아예 그냥 즙, 즙을 마른 오징어에서 마른 오징어를 짜버릴까요? 아예? 집이 될 수 있는 자리 모조리 두는 거지. 거기다 상대방 <laughs> 집을 없애는 의미에서. 몰랐어? 붙이면 이제 치받고 넘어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교환 하나 하고 붙여볼까? 근데 그러면 이제 끼워가나? 자, 여기서 어, 지금은 솔직히 여기 갖다 붙이고도 만족이긴 한데 실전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상대가 지금 제가 지금 육 단 아이디인데 상대가 오 단이거든요. 제가 오 단 아이디가 없어가지고 육 단으로 두는 건데 덤이 없기 때문에 약간 여유를 느끼나? 어? 아니 근데 덤이 있는데? 아니 이게 왜 그러지? 왜 덤이 여섯 치반이 공제가 되죠? 오 단하고 육 단하고는 한 급수 차이 나가지고 덤이 원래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덤이 지금 여섯 치 반이 있네. 이게 옛날하고 확실히 좀 바뀌었네요. 얼마 전부터 좀 매칭하는 것도 좀 옛날과 좀 다르더니, 아, 역시 저교환을 해보니까 끼워가죠. 음, 자, 끊고 나갈 때 민다. 그럼 밑을 치고 중앙을 꼽으려서 이 중앙이 좀 두터워지겠네. 자, 그럼 여기서 이걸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빠진다. 요 요수가 이제 되는지 봐야 됩니다. 뭐 볼 필요 있습니까? 당연히 되겠지. 정말 반전으로 여기 치진 않겠죠. 나 여기 치면 진짜 안 된다. <clears throat> 뭐야? 이건 뭐 사활이, 이거 좀 여기를 치고 이거 친 다음에 입구자 가고 막으면 여길 젖히고 빠, 빠져서 살겠다. 이거 교환하고 빠져서 늘어야 되나 그럼? 어, 이거를 민다. 어, 참신하게 침착하네. 늘고 입구자 갈 때 그냥 호구 정도 쳐서 지켜, 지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치받는 수는 일단은 이게 잡으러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야, 그럼 그냥 늘고 입구자 가서 살면 그냥 호구 정도 쳐서 지켜두겠습니다. 흑이 우변을 파먹긴 했는데 결국은 중앙 쪽을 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불만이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흑이 이런 실리보다는 이 모양을, 모양에 좀 기댈 때가 아닌가 싶은데, 어, 이거 왜 이렇게 침착해? 아니 여기서 지금 이걸 둔다고? 어, 이렇게 되면은 흑이 희망이 점점 사라지죠. 아, 또 여기를 또 끼워서. 자, 좋습니다. 일단. 자, 단수 치고 잇고 끊는다. 한 점을 먹는 것도 좋은데 지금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바둑이 왜 이렇게 잘 풀려? 불안하게. 아, 이게 욕심을 한 번 내니까 계속 나게 되네. 욕심이. <laughs> 아, 요 정도면 그냥 타협 되겠죠?
어우, 끊었어. 약점이 어딘지 봐요. 자, 이렇게 되면 좌변의 이 두터움은 사실상 거의 없어졌다고 봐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날아가서 이 이런 데 허점이 좀 있거든요. 그냥 나와서 끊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다음에 한 방 더 때리겠다, 그런 뜻이에요. 아, 너무, 아니 이분 왜 이렇게 바둑이 침착하지? 아니 뭐 이긴 사람처럼 더 버리니까 내가 할 말이 없네. 바둑 이겼어? 아니 이긴 사람처럼 두니까 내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참 진짜. 내가 형세를 잘못 읽고 있나? 아, 이거 너무 많이 왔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무슨 뜻이냐면 음, 약간 바둑이 좀 불리하다는 정도는 알겠죠. 그래도. 왜냐하면 이분이 성적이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다음에 이런 데 들어와서 맛을 노리겠다는 얘기예요. 이제 막으면 붙여서. 근데 조금 일단 상식적으로는 많이 왔지.
쫄기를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식으로만 해도 흑이 얻은 거는 없거든요. 차라리 이걸로는 두 칸 뭐 이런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 아, 역시 이것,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겁니다, 지금. 그만큼 이쪽에 맛을 노리겠다 그런 얘기인데, 자, 그게 맛이 어떨까. 일단 저도 뭐 이렇게 두는 게 정수겠죠. 이거 두면 여기 붙여가겠다는 얘기인데, 오케이 오케이. 일리 있어. 설마 여기 두진 않겠지. 이러면 또 거기에 반전이지. 그렇지. 이걸 두기 위해서 어, 이런 교환을 하는 겁니다. 어, 상대가 이런 걸 일단 안다는 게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음, 요거 보여주려고 여기까지 온 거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자, 약간 공배성 수죠, 이런 것도. 자, 끊겠다. 간접적으로 끊겠다. 뭐야? 아니, 이거는 뭐야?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어? 아니, 이게 뭐, 뭐냐고 도대체. 날 너무 건드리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 잡으러 가죠, 이거는.
두 번 남았습니다.
아니, 어디를 지금 침투하는 거야, 지금. 어? 내가 그렇게 사람이 좋아 보이나? 아니, 그건 또 뭐야? <laughs> 아, 진짜 오늘 이성을 잃게 만드네, 살짝. 도가 너무 지나치잖아. 바로 잡으러 가는 거죠, 이런 건. 여지 없어. 살려달라고 애원해도 이제는 살려줄 수가 없어요. 상대분이 아주 침착하게 잘 두다가 요 선 한 번 넘었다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자, 이제는 뭐 희망이 좌변에서 집 모양 만드는 것밖에 안 나오는데, 어, 좌변에서 집이 날까? 일단은 어떻게 놓을까요? 뭐 어떤 식으로 나야 상대가 최대한 좌절을, 좌절을 <laughs> 최대한 빨리 그 던질까?
하나, 둘, 셋, 넷,
아, 자, 입구자하고 둘 때 아예 그냥 여기를 <laughs> 후져서 잡아버려야지. <laughs> 이거 나와 끊겠다. 나와서 끄는 다음에 잡으면 뭐 해돌이 치고 요런데 약간의 약점을 뭔가 좀 노려보겠다. 그런 겁니까?
어, 그렇지? 자, 아예 그냥 여기가 뭐 넘어가 있으니까 걱정할 건 없죠. 음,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상대가 노리는 건 딱 하나야. 그쪽에서 집 모양을 만들겠다라는 건데, 어... 자, 여기서 아, 이것도 여기 나와 끊고 이거 끊는 수가 있나? 될 것 같진 않은데, 자, 일단은 붙여서 이게 흙이 여기서 집이 안 나면 어차피 뭐 답이 없지 않을까요? 자, 받고 여기서는 집이 날 수가 없잖아. 뭐 여기 뭐 한 집이라도 있으면 이제 사는 게 있는데 이게 빠지는 게 뭐 선수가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게. 야, 이게 선 한번 넘 뭐냐고 이게. 선수로 죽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만약에 이으면 손 뺍니다. 어, 진짜? 아니 이거 저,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그건 아니지. 너무 뻔하잖아 이거. 아니 이거 뭐 뻔뻔한 것도 정도껏 해야지. 이거 너무 뻔뻔한 거 아닙니까? 어, 어디리요? 이런 거 다 받아주죠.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요런, 요거 원래 잘 안 두는데 그냥 한번 더 보고 싶었어요. 그날 그날에 따라서 두고 싶은 수가 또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 두면은 대부분 이제 이렇게 빠지는 수를 많이 두, 두는 편이에요. 밀면은 이제 찝고 한 칸 띄고,
대구 신청이 왔습니다.
그리고 날일자 가면 이제 젖히고 젖혀서 뭐 이런 식의 진행. 옛날에 강좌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제가 흑으로, 흑이나 백으로 이렇게 두면 상대들이 이렇게 먼저 들여다봐서 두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입구자를 두어도 되고 이제 빠져도 되고 하는데 상대는 이제 밀었죠. 이거 넘어가도 될 것 같긴 해요.
대구 신청이 왔습니다.
이거 바로 넘어가도 젖히면 늘어서 지킬 텐데 그냥 손 빼고 다른 데 가는, 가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눈목자 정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집이 일단 크거든.
자, 일단 늘었고 여기서 젖혀서 실리 차지했죠. 붙이니까 지금 이제 원래 보통 요런 데 돌이 없는 상황에서 이런 거 있잖아. 여기서 호구 쳤을 때 백이 이제 만약에 다른 데 가잖아. 그럼 이제 붙여서 응징하는 경우 있죠. 그럼 이제 찝고 단수 치고 여길 젖혀 있든 아니면 여길 빠져서 싸우든 뭐 요런 거 있잖아요. 아, 정확히 말하면 손 빼는 게 아니라 이쪽에 돌이 올, 올 경우구나. 호구 쳤을 때 여기 안 받고 여기 오는 경우. 요런 데 오는, 요런 데 왔을 때 이제 요렇게 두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실전처럼 여기서 만약에 이걸 두잖아. 그러면 끊는 순간에 이어지면 여기가 못 넘어갑니다. 이게 흑의 의도예요. 이렇게 싸우자 이거지. 한마디로 넘어가는 수를 선수로 방비하겠다는 뜻이죠. 저도 이제 그럴 수는 없으니까 넘어가는 수 남겨놓고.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있는 게 정수입니다. 아, 왜 이렇게 쉬운 걸 몰랐지? 지금 여기 있는 게 정수예요. 이렇게 하고 다른 데 가는 게 정수야. 그럼 왜? 자, 이 호구 치는 게 왜 그럼 정수가 아닐까? 이거 제가 정답 발표 안 하고 여러분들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답글 달아드릴게. 또 맞추는 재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호구 쳤는데 있는 수가 정수인 이유, 요거에 대해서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런 상황에서도 보통 이제 다가섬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이러면 이제 한 칸 뛰면서 자연스럽게 이 간접적으로 좌변의 두터움이 견제가 되니까 상대가 방향을 바꾼 거예요. 지금 흑도 알거든. 포석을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야 되는지 알아요. 이 모양을 최대한 크게 가야 돼. 왜냐하면은 눈에 딱 보이는 실리는 백이 일단 앞서니까. 그래서 변화구를 던진 거죠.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흑으로 제가 봤을 땐 여기는 밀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정도는 밀어놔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여기를 좀 나중에 이런 데 돌이 왔을 때 삼삼 침투 이거를 자꾸 본 거잖아. 근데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작전을 자질구레한 실리 이런 거 이득 보는 거 물론 뭐 좋지만 지금은 흑은 이 웅장한 이 세력을 최대한 입체화를 시켜야 됩니다. 하다못해 뭐 이런 식으로 날아가서 허점은 있어 보이지만 포인트를 여기에 맞추는 거예요. 포석 자체를. 이게 어떻게 보면 희망이고 전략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안 밀었죠. 그리고 따지고 보면 흑이 민 것과 백이 미는 거는 똑같아요. 체감은. 여기 보강되는 거.
여기서도 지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흑이 당연히 붙이고 한 칸 떼어서 싸웠어야지. 원래는 이게 좀 백이 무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냥 뭐 무리한 싸움 하는 걸 또 좋아하니까. 제가 원래 전투를 걸어가고 망하는 편이잖아요. 그걸 또 즐기지. 이거는 좀 쉽게 좀 약간 좀 물러선 느낌? 그리고 여기서 또 이해 안 가는 부분이 넘어간 수. 자, 지금 이거 넘어가 가지고는 이건 정말 이긴 사람이 두는 수지. 이런 거는 이겼을 때 두는 수고, 차라리 이거 넘어갈 거면은 아 잠깐만, 이게 보면은 넘어갈만 하긴 하네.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이게 막으면 저는 이걸 이렇게 막아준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또 간수가 있긴 있, 있네요. 어 근데 <laughs> 아니 그래도 나 이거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솔직히 너무 한가하지 않습니까? 아주 잘 모르겠네 이거는. 지금 이거 넘어갈 만한 형세는 아닌 것 같은데 또 안 넘어가자니 여길 막혔을 때 하다못해 패가 나면 거의 백의 입장에서는 공짜 패가 나는 거니까 어 이게 좀 애매하구나. 야, 그러면은 넘어가는 게 정수가 될 것 같기도 한, 한데 참 내키지 않네요 여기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정리 들어갔고 넘어가서 뭐 여기서 최강의 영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러 가는 건데 아, 좀 백도 굳이 이런 모험을 할 필요는 없겠죠. 물론 바둑이 좀 뭐 만만치 않다든가 불리했으면 여지없이 잡으러 갔죠 저도. 근데 지금 바둑이 편하니까 이 정도로 이제 간 건데 여기서 날일자 좀 욕심이었고, 근데 지금은 이미 흑이 바둑이 좀 망가져가지고 좋게 말하면 그냥 던질 곳을 찾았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근데 아마 던질 곳을 찾아서 여기 두진 않았을 것 같고 그냥 받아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둔 것 같은데 날일자 건너붙이는 이 당연한 이론에 당해버렸죠. 이래가지고는 힘들게 됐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좌악이 여기 호구친 수가 왜 정수가 아니고 있는 수가 정수인지 요거에 대해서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렇게 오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